안녕하세요. 손해보는 용사 손용입니다. 전설룬 전-부 리뷰 시리즈 벌써 사 회차로 돌아왔습니다. 꾸준히 관심 갖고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추운 겨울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넘어와서 이번 사 회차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셨을 특집입니다.
야, 너도? 야, 나도.
이번 시즌 룬들 중 체급 자체가 압도적이라 교복룬이라고 불리는 핵심 룬들을 알아볼 겁니다. 그냥 좋다는 게 아니라 왜 이 룬들이 지금 메타 중심이 되었는지 그 핵심 이유까지 깔끔하게 짚어드릴게요. 그리고 지난 영상 댓글로 요청 주셨던 룬들까지 보너스로 알차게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자, 그럼 바로 하나씩 까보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전설 방어구 룬, 압도적인 힘과 섬세한 손놀림입니다. 둘이 구조가 거의 동일하고 이번 시즌 메타에서 사실상 세트급으로 취급되는 룬이라 한꺼번에 다뤄볼게요. 이번 시즌 추가된 각성이라는 신규 메커니즘에 엮여있는 룬들인데 이번 시즌 엠블럼 새로 추가된 레이드 방어구들만 봐도 각성 자체를 밀어주고 있는 느낌이라 성능도 최고지만 핵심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그럼 tooltip 보면서 가볼게요. 이 둘은 이름만 다를 뿐 구조는 거의 동일합니다. 공격력 육 퍼센트, 각각 강타, 연타 피해를 올려주고 또 치명타, 추가타 확률을 올려줍니다. 각성 활성 시 이십 초간 이 효과들을 두 배로 올려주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하나입니다. 모비노기에서 꼽는 고value 스펙만 골라서 올려준다. 그리고 각성 시엔 이게 두 배가 되죠. 그래서 사실 체급 자체가 반칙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하지만 구조적 단점도 명확합니다. 상시 효과도 있지만 둘 다 버프 형식의 각성 룬이고 쿨 타임까지 길어서 최근 레이드처럼 무적 패턴이 많으면 효율이 떨어지는 문제가 생긴다는 점인데요. 그 덕에 상시형 룬에 비해 운용 난이도가 높다라는 의견도 있어요. 하지만 기본 체급이 너무 좋습니다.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DPS 측정으로 바로 가볼게요. 먼저 각성 엠블럼을 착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섬세한 손놀림의 순수 체급을 확인해봤어요. 기본기는 칠십이만, 섬세한 손놀림은 약 칠십오만, 기본기 대비 평균 디피에스가 약 사 퍼센트 올랐고 각성 엠블럼을 착용하지 않아서 두 배 효과를 얻을 수 없었음에도 기본 체급 자체도 확실히 좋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었죠. 다음은 압도적인 힘도 알아봐야겠죠. 이번에는 반대로 각성 엠블럼을 착용한 상태에서 비교를 해봤습니다. 여러 번 측정한 평균적인 지표를 봤을 때 기본기 대비 평균 디피에스가 구십만에서 백만, 약 십일 퍼센트 상승했더라고요. 기본기는 구십만 정도로 거의 일치하고 반대로 압도적인 힘은 백만 정도로 확실히 더 높은 value를 보여줬습니다. 치명타도 수치만큼 올라가는 것을 확인했고요. 결론적으로 정리하면 이번 시즌 메타 자체가 각성을 밀고 있기 때문에 이 두 룬은 사실상 종결룬으로 활용될 확률이 높습니다. 또 기본 스펙 자체가 너무 좋아서 각성 여부와 상관없이 기본 체급부터 높다. 다만 일부 버프형 구조라 컨텐츠 패턴에 따라 체감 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전설 방어구 룬은 황혼입니다. 지난 상향 이후 완전히 다른 룬이 됐어요. 최대 이십이 퍼센트 피해 증가. 현재 전설 방어구 룬들 중에서는 비교 대상이 거의 없을 정도로 강력한 value를 가진 룬입니다. 그럼 같이 tooltip 볼게요. 공격 시 팔 초 동안 적에게 피해 일 점 사 퍼센트 증가, 최대 십육 회까지 중첩 가능하고 지속시간은 스택마다 개별 카운트. 여기서 핵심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최대 이십이 퍼센트라는 피해 증가. 피해 증가류 전설 방어구 룬들 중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사실 불사를 제외하면 쓸만한 피해 증가 방어구 룬이 거의 없기 때문에 방어구에서 피해 증가를 챙기고 싶다면 황혼이 확실한 선택지가 됩니다. 두 번째, 스택 개별 갱신 구조. 각 스택은 각각 팔 초 지속이고 최대 십육 스택까지 쌓입니다. 이게 예전에는 조금 골치가 아팠어요. 십육 스택이 꽉 차 있어도 새로운 공격으로 오래된 스택이 갱신이 안 됐고 그래서 유지력이 굉장히 불안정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개선 패치 이후에 새로운 스택이 들어올 때 지속시간이 가장 짧은 스택을 자동으로 덮어쓰는 방식으로 변경됐습니다. 그래서 유지력이 이전보다 훨씬 좋아졌습니다. 다만 중요한 점이 있어요. 이 스택 구조가 타수에 어느 정도 의존하는 룬이라서 클래스별 또 사이클별로 유지력이 크게 달라집니다. 본인의 평균 스택을 직접 확인해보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타수가 많은 클래스면 효율이 좋고 대검전사처럼 타수가 적은 클래스면 유지가 까다롭죠. 그리고 여기서 황혼을 쓰시는 분들을 위한 꿀팁 하나 드리자면, 만약 싹쓸바람을 보유 중이다. 직접 피해 효과로 황혼 스택을 훨씬 쉽게 쌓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싹쓸바람은 기본 체급도 워낙 좋고요. 그럼 디피에스 체크도 봐봐야겠죠. 결론부터 말하면 이번 전설 방어구룬 황혼은 기본기 대비 평균 디피에스가 약 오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로 상승했습니다. 체급이 높은 만큼 기본기보다 확실히 좋았어요. 여기서 치명타, 추가타 판정이 비슷한 지표로 확인해보면 확실히 체급 차이가 나는 걸 볼 수 있죠. 여기서 중요한 건 황혼이 스택 가동률에 따라 성능이 확 달라진다는 점인데요. 측정 결과 이번 세팅 기준으로 평균 십오 스택이 유지됐고 그만큼 효율이 좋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정리하면 황혼은 최대 이십이 퍼센트의 피해 증가, 전설 방어구 룬들 중 단언할 수 있는 일 티어입니다. 다만 구조적으로 스택형 버프형 룬이다 보니 클래스나 딜 사이클에 따라 효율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자신의 평균 스택을 꼭 직접 체크해보고 사용하는 것, 이게 황혼을 가장 잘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시청자분이 요청해주신 룬들을 빠르게 해체 분석해보겠습니다. 먼저 수정꽃잎입니다. tooltip을 보면 직접 피해와 버프형 공격력 증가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룬이죠. 이펙트도 이쁘고 효과도 꽤 그럴싸해서 어? 이거 기본기보다 좋은 거 아닌가 하고 궁금해하는 분들 많았을 겁니다. 사실 저도 성능을 떠나서 이뻐서 꽤 오래 사용했던 룬인데 이번에 확실하게 측정해봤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쉽게도 기본기와 거의 동급인 걸로 확인됐습니다.
왜 동급인가? 지표를 한번 볼게요. 버프 가동률은 치명타 오십팔 퍼센트 기준 준상시 가동이 가능했어요. 다만 수치 자체가 조금 아쉽고요. 무엇보다 버프형이라는 이 제약이 존재하는 것도 역시 아쉽습니다. 직접 피해의 DPS 지분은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로 거의 일정했어요. 현재 측정 스펙이 보석이 거의 두 줄에 가까운 스펙이라 만약 보석 세팅이 부족하다면 직접 피해 비중이 조금 늘어날 여지는 있습니다. 하지만 고스펙 기준에서는 확실히 아쉬울 수 있는 룬입니다. 자, 다음은 수정꽃잎과 형제 같은 룬, 바로 나무사슴도 이어서 알아보겠습니다. tooltip을 보면 치명타에서 추가타 발동으로 변경되고 재사용 대기 시간이 사 초로 일 초 늘어난 대신 직접 피해 데미지는 더 높아요. 하지만 문제는 대부분의 유저가 치명타 세팅을 하는 현재 메타상 추가타 확률 자체가 워낙 낮아서 버프 가동률이 아예 바닥을 칩니다. 지표로 확인해보니 추가타 확률이 육 퍼센트일 때 버프 가동률은 겨우 이십사 퍼센트 수준이었고요. 추가타 확률을 두 배로 올려서 테스트를 해봐도 가동률은 오십삼 퍼센트 수준밖에 안 나왔습니다. 아무리 봐도 조금 애매하죠. 게다가 직접 피해 비중마저 처참한 수준이라 이 룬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기 힘들 것 같습니다. 재사용 대기 시간이 일 초 늘어난 게 좀 큰 것 같아요. 혹시나 추가타 몰빵 세팅을 극한으로 하신 분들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반적인 세팅에서는 기본기를 쓰는 게 훨씬 낫다고 정리하겠습니다. 자, 전설룬 전-부 리뷰 사 회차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정리하자면 이번 시즌은 확실히 각성 시스템을 대놓고 밀어주고 있습니다. 그중 자체 체급이 뛰어난 압도적인 힘과 섬세한 손놀림은 사실상 교복룬 라인에 필수로 채용될 수밖에 없는 핵심 룬입니다. 황혼 같은 스택형 룬들은 클래스별 혹은 여러분들의 사이클 운영에 따라 효율 차이가 극명하게 갈립니다. 따라서 무작정 채용하기보다는 자신의 평균 스택을 직접 체크하는 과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번 룬 리뷰에서 사용한 DPS 체크 캐릭터의 상세 스펙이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을 꼭 확인해 주시고요. 다음 회차에서 이 룬만큼 꼭 다뤄줬으면 좋겠다 하는 룬이 있다면 지금 바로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 회차에 최대한 반영해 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손용이었습니다.